양쪽에 비누 넣고 그다음에 이 캔들 하나씩 넣기도 하고. 이거는 이제.
저희가 후원을 받기 위해서 어, 비누를 만들었어요. 부채랑. 저 여기 와서 처음을 만들거든, 만들었거든요. 어, 되게 새롭고 되게 이런 많은 기회가 있어갖고 좋아요.
저희는 지금 다 소년원 선배들이 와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. 예. 그래서 소년원 그 저기 동생들을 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. <laughs> 그 서포터즈들이 이제 모여가지고 그 이제 붕어빵이랑 이제 음료수 같은 거 팔아서 모금 행사를 해서 이제 한국소년보호협회를 이제 통해서 이제 후원금을 전달하려고 하는 이제 행사입니다. 어, 일단은 저희들을 보면서 좀 힘을 많이 얻었으면 좋겠고, 뭐 얼마든지 이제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어, 좀 약간 얘기하고 싶.